자.
아니 그건 그렇고 저희 이제 단체 미션 이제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최종 기부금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단체전입니다.
네.
오케이.
2라운드 단체전 미션에 성공할 경우 기부금은 2배인 600만 원이 됩니다.
네.
아.
자,
그럼 저희가 성공하면 제작진이 2배로 600만 원을 기부하고. 오케이. 실패하면 저희가
자, 열어봐 주세요. 2라운드 미션 제품.
우와. 우와.
이 양방향 슬리퍼는 신는 방향에 상관없이 편하게 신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상품인데요.
어? 아, 좀 다르게 생겼어.
이거 앞이 어딘지 모르겠다.
뭐야 이거?
아, 이게 두 쪽이
뭐야? 한번 신어볼래. 나 신어볼래.
슬리퍼 신을 때 막 이렇게 거꾸로 돼 있으면 막 다시 돌려서 신고 이랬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도 되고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 이거 아이디어다.
대박 대박.
이야.
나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예뻐요, 예뻐요.
근데 이게 무슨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각자 지게를 하나씩 매시고 각자의 슬리퍼를 위로 던져서 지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총 100초를 드릴게요. 6분이 릴레이로 해서 총 10개를 성공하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이건 중요한 건 빨리빨리 해야 돼, 우리가.
알겠어요.
스피드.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해봐.
아, 이게 높게 하면 안 되네. 높게. 너무, 너무.
나 이거 연습해야 돼.
<laughs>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연습 많이 해야 돼.
근데 이게 연습한다고 되나? 요령 있어요? 요령 있어요? 누구예요?
자, 아니 이거를 보니까 봐봐요. 연습을 해, 지금부터.
아, 왜 안 될까?
이게 어쩔 수 없어. 평생 운동한 사람은.
우와! 그거 진짜 잘해. 오, 대박.
동현이 형. 동현이 형.
선생님 성공하셨어.
아, 지금 살려 빨리.
네, 이거 갖다 붙여요.
살려서 너.
갖다 붙여요.
살려, 붙여.
아, 뒤에다가요?
뒤에 붙여.
자, 아니 이거를 보니까 슬리퍼를 일렬로 딱 놔두고 여기서부터 하고 가고 하고 가고 하고 가고 이렇게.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시간 아껴야 예.
야, 그러네. 똑똑하다.
이렇게 일렬로. 오른발로 찰 거야, 다. 예.
어차피 이거 양쪽이 없어서.
이열로 해도 상관없지 뭐. 뒤에 거부터 해야 되니까.
그치.
그리고 이게 가벼워서 되게 잘 날라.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 준비 시작하면 시작입니다.
자, 대한민국 화이팅!
오케이.
중소기업
화이팅!
자, 그럼 100초.
준비 시작!
안 돼, 안 돼. 그냥 포기, 포기. 빨리, 빨리, 빨리 다음 해야지. 됐어. 하나, 빨리, 빨리, 바로.
됐어. 아, 빨리 빨리 바로.
네.
빨리 해야 돼. 좀 더 빨리 해야 돼. 아니, 포기. 다음. 빨리. 오, 다음. 다음.
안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어.
다음.
안 됐어.
바로 바로.
오빠 괜찮아요?
됐어.
다음.
안 됐어.
바로 바로.
오빠 괜찮아요?
안 됐어.
바로 바로.
오빠 괜찮아요?
바로 바로.
어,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됐어.
하나.
미끄러졌어.
됐어.
오, 또 했어, 또 했어, 또 했어. 또 했어. 아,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또.
지금 몇 개야?
두,
아웃,
다음.
아, 선생님 거의 됐는데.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자, 자, 자.
몇 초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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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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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50초 남았습니다.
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오빠 또 해. 오빠 계속 해봐요.
아,
다음, 형님.
빨리.
됐어.
됐어, 또 해.
대박, 세영아.
됐어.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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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빨리.
자, 30초 남았습니다.
아, 다음, 다음.
아니, 30초면.
오, 됐어. 선생님, 선생님.
아니, 30초면.
오, 됐어. 선생님, 선생님.
아니, 30초면.
오, 됐어. 선생님, 선생님.
헐.
와!
다음, 다음. 아니, 아니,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다음.
안 됐다.
다음, 다음, 다음.
오, 됐다, 됐다. 됐어. 오, 됐다, 됐다. 됐어.
하나 더.
안 됐다.
다음, 다음.
오, 됐다, 됐다. 됐어.
하나 더.
야, 세영이 진짜 잘한다.
마지막이야?
야, 최고다, 최고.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우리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우와!
오케이! 우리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우와!
오케이!
100초 안에 10개 넣기 성공하셨으므로 기부금은 2배가 돼서 600만 원이 필요한 이웃에게 전달됩니다.
아! 좋은 곳에 바랍니다.
와, 와, 와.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중소기업의 힘으로 이렇게 또 좋은 데 쓰여지네.
네, 정말요. 네.
아, 좋다.
좋다.
아.